안녕하세요. 드림리더 이 기 유튜브팀의 최영지입니다. 저는 여름방학 동안에 랩인턴 그리고 계절학기 학생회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제 일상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있는 대로 넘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DB 드림리더 장학생 손가빈입니다. 저는 한능검 준비하는 브이로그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하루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우선 오늘 원서 접수 날이어서 한능검 원서 접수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뭐지? 프로틴 음료수를 하나 한 잔 이렇게 하는 거 맞나? 프로틴 음료수를 한 잔 마시면서 원서 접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마음에 드는 곳은 아니지만 한능검 접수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접수를 완료해서 짐을 싸서 한번 도서관을 가보도록 할 건데, 사실 한능검 이 회차라서 <laughs> 책이 있어서 저는 이 별별한국사 책을 쓰고 있거든요. 얘랑 노트북이랑 아이패드를 챙겨서 한번 도서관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서관을 가고 있는데 진짜 더워요. 대프리카, 대프리카. 저는 이제 한 네 시간 정도 공부했고 집에 가보려고 하는데 목표는 다시 나오는 거긴 한데.
안녕하세요. 저는 DB 드림리더 이 기 유튜브팀 박지연입니다. 저는 여름방학 동안 지금 투자자산 운용사라는 시험을 준비 중인데요. 일명 투운사라고도 불리는데 사실 지금 시험이 한 십 일 정도밖에 남지 않아서 오늘은 제가 투운사 시험을 어떻게 준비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벼락치기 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 층입니다.